2023년 황영웅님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이 방송계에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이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에 각 방송사들은 2024년에 황영웅님과의 협업을 기획하고 있는데 특히 KBSN이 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KBSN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음악과 어학연수를 결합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이며 황영웅님을 게스트로 초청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황영웅님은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에게 한국 음악을 소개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국제적인 팬층을 확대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해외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최초의 트로트 가수로서 황영웅님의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KBSN은 황영웅님을 위해 상당한 금액을 제안하고 있다고 알려져 그의 브랜드 가치와 인기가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황영웅님의 2024년 출연료는 전년 대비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그의 높은 브랜드 인지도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으며 황영웅 님이 앞으로 어떤 활동을 펼칠지에 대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황영웅님은 최근 스타 랭킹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황영웅님의 향후 활동에 대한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기대하며 황영웅님의 더 큰 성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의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